약간 저기 앞에 있다. 어차피 뒤질 거 많이 챙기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으면서도 <laughs> 아, 진짜 거미. 거미 새끼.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맛볼 첫 번째 메뉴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덕코프입니다. 덕코프 과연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난이도로 해야 되겠죠? 알바오리. 뭔가 설명이 없이 바로 시작되네요. 얼굴이 없어. 아, 그래서 얼굴이 없구나. <laughs> 그래서 얼굴이 없어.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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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요. 잠깐 한마디만 더. 아무도 모를까봐 걱정돼서 바닥에 몰래 표시를 해뒀어요. <laughs> 매우 은밀하게 해뒀으니 오케이. 꼭 자세히 보세요. 앞으로 가면 경비병이 있어요. 오케이. 이거를 파밍하고 초코우유도 챙겨. 왠지 이거 1번, 이거 2번, 이거 왠지 3번. 좋았어. 아우씨. 뭐야. 치킨 <laughs> 모양이. 비교가 너무 어려운데? 3번? 헉, 엄청 조금 차잖아. 파괴할 수 있는 건 없네요. 총! 네. 오케이. 우와! 우와! 빨리빨리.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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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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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에너지가 뭐야? 근데 에너지가 어딨어? 여기 있구나, 에너지. 왠지 챙겨. 이런 기물들이 파손이 안 되는 게 약간 아쉽네요. 오, 오, 이거 표현 예뻐. 아, 이렇게 해서 탈출. 좋아요, 좋아요.
아, 잠깐만. 아, 나무 막대기 준비했어. 방어용으로 써. 바로 덩커로 돌아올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무리 지어있는 빨간 오리를 처치하면 근접 무기가 더 효과적이야. 나무 막대기. 저게 따로 없네. 내구도? 내 눈에만 안 보이나? 내구도는 일단 따로 없는 걸로. 왠지 오른쪽으로 뚫기보다 약간 왼쪽으로 뚫읍시다. 이 강아지는 뭐 하는 게 뭐야? 나 따라다니면서. 아, 아. 오케이. 어디 파란 오리 주제 지금. 헉, 뭐 많아. 어머, 이건 뭐야? 번역이 약간 덜 된 것도 있구나. 근데 이것도 다 포함되주나? 안 되지. 안 되지. 없었어. 아, 바닥에 떨어졌구나. 고양이 가방. 아, 강아지 가방에도 뭘 넣을 수 있구나. 고양이인지 강아지. 이거 뭐야, 근데? 리커버리 주사기 같은 건가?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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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 아, 나무가 아니라 목재구나. 음식 아니야? 헉, 맞잖아. 헉, 너무 꽉 찼어. 무기 들고 있을 때는 이동 속도가 영향을 받습니다. 챙겨, 챙겨. 전체 입금. 맞아. 다시 나가, 다시 나가. 빨리 가방 업그레이드해야겠다, 진짜. 아, 잠깐만. 돈 벌려면 결국 팔아야 된다 했잖아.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야. 팔아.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지금 돈이 필요하니까 팔아. 약간 인플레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맵이 바뀔 때 어? 갔다 오니까 다시 찼어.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파. 와. 와, 잠깐만, 나 왜 피 흘려. 경미한 출혈. 와, 씨. 피어있는 주사기. 너 이 새끼 엄청난 총을 들고 있었구나. 죽지 않겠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출혈 확률. 와, 씨. 아, 0.06인데 이게 터졌어? 여기 있던 박스는 없어졌네? 바뀌었어. 이렇게 파밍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언제 이거 다 채워? 왼쪽으로 가자 해놓고 결국 오른쪽으로 와버린 나. 대단하죠? 씨, 깜짝이야, 씨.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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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어디, 어디, 어디? 지들끼리 또 싸우나? 아, 밤이 되는구나. 지금 밤 되고 있죠? 저녁이 점점 되고 있고 점점 앞은 더 안 보이고. 어머, 멀리 못 나가겠는데? 밤이 찾아옵니다. 잠자기 전에 기왕에 밤 온 거 밖에 한번 구경해보고 올까요? 얼마나 위험한지? 위험하다고 하니까? 원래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잖아. 스산하긴 해, 스산하긴 해. 어! 무친! 저게 뭐야? 아니, 아니. 저 싸워보면은 털리겠지? 아니, 근데 무친 저게 뭐야? 너무 싸우고 싶어, 근데. 근데 털리겠지? 먹은 거 없어지겠지? 지금 먹은 거? 그치만 없어져도 한번 싸워봐. 있어, 여기 있었는데. 오, 오메. 오메! 기계거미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씨. 내구도가 있네. 아하. 그러면 내 아이템? 아이템 다 없어졌어. 강아지가 들고 있던 거는 있고. 그럼 가면 그 자리 그대로 있나? 아, 지금 가면 어차피 또 죽어, 근데. 근데 또 죽어도 상관없잖아. 들고 있는 게 없으니까. 갔다 와봐. 분실물 그대로 있어. 오케이. 너무 무서워. 끝, 끝. 다 챙긴 거 맞지? 도망쳐, 도망쳐. 빨간 오리둥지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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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비석 겁나 귀엽게 있다. 너무, 너무 굉장한 파밍을 해버렸어. 전술상자. 아, 폭탄. 아, 기관총 나온 줄 알았네. 씨. 아, 봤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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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친. 아, 씨. 아니야, 이 미친놈아. 죽어가는 사람 머리 눈은 뭐야? 머리랑 눈이 없어졌단 얘기야? 머리랑 눈 있는데 그대로? 내 시체만 빠르게 샤샤샥 챙겨서 돌아오자. 라고 해놓고 또다시 파밍하는 나. 됐다, 됐다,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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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왜 이렇게 세? 나 왜 총 안 쏴? 어머나, 씨. 뭐야, 저거, 씨. 아니! 미친? 아, 머리랑 눈 맞았다고? 아니, 복수를 하러 간다. 난 아무것도 없어질 때 더 강해지니까. 자. 어? 갑자기 해 떴네? 아니, 근데 거기에 그렇게 빡센 오리가 있는 거는 좀 약간 사기지. 이게 멀리 있어도 발소리가 가깝게 들리니까 자꾸 쫄게 된다. 어머나, 씨발. 뭐야? 이 근처 아니었나? 어! 야! 나의 두 번째 총은 기관단총이다. 빠빠빠빵. 과연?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야 돼. 더 찾지 마, 진짜. 아니야. 왜 젠된 거야? 뒤졌다. 하, 겁나 잘 쏴. 헉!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잠깐만, 이런 거 챙겨야 되는데. 저런 거야말로 진짜 챙겨야 되는데. 업글이 가능했구나. <gasps> 방탄복을 줘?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 방금 나왔는데 아이템창 왜 이렇게 꽉 차 있어. <laughs> 이제 너 안 무서워. 차 빼고 있네. 나 안 무서워. 아하. 발소리 왼쪽. 너무 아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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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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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이거 바로 써 그냥 지금. 와, 가방에 있었구나. 아이고. 아직 왼쪽에 발소리. 산탄. 지하실 열쇠. 약상자. 오씨, 뭐야 이거. 철갑탄? 만두 먹고 철갑탄 일단 챙기고 장전. 아, 잠깐만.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안 찼냐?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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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홀리. 아, 지금 태풍 중이라는 거잖아. 한번 가볼까? 아! 안 가. 안 갈게. 방사능 태풍이야, 뭐야. <laughs> 아니, 씨. 아니, 무슨 보호장비를 어떻게 갖춰야 되는 거야? 오늘? 어? 어? 이거 바로 사. 아, 자꾸 I를 누르게 되네. 아, 행복하다, 진짜, 씨. 이거지. 거미 안 무서워. 이건 무섭나? 안 무서워, 안 무서운 걸로 해. 샷건으로 해보자, 한번. 거미 나와라. 왜 이렇게 잘 안 써져? 네. 오른쪽에도 개소리가. 설마 개소리는 내 강아지가 내는 소린가? 저기 있다고? 아, 개랑 오리랑 싸웠구나. 봤어. 아니, 미친. 길 건너에 봤어요? 시체 있는 거? 이건 뭐야? 아, 강아지? 오!
아니야. 아, 삐뽀삐뽀 소리가 제 소리였구나. 바로 가. 바로, 바로 복수. 참지 않아. 안 참는 오리. 바로 안 참지, 나. 나 무조건 안 참지. 이거는 그냥 분노에 찬 오리. 아, 맞아. 깃털도 다 모았었는데. 근데 시체가 멀지 않아서 괜찮아. 가는 길에 또 파밍하고. 바로 가. 바로 가. 됐어. 아, 아파. 일단 요렇게 집 갔다 오자. 집 갔다 와서 가방 비우고, 그다음에 이제 길 건너에 있는 마을을 다 털어버리는 거지. 밖에 뭔가, 아, 내 강아지였구나. 깜짝이야. 뭔가 다른 흉한 건 줄 알고. 어우, 씨, 아파라. 이래 빵 땀보고 주시다니 아주 감사하고요. 총알도 주시고. 약간, 저기 앞에 있다. 어차피 뒤질 거 많이 챙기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으면서도! <laughs> 아, 진짜. 거미. 거미 새끼. 아, 나 진짜 저 거미야. 네, 졌다. 이길 수 없는 적한테 졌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진 건 아니야, 그지? 그냥 현실을 받아들인 것뿐이지? <laughs> 다음 좀 있으면 끝나잖아. 아이씨, 싫어. 싫다, 진짜. 저 앞에 뭐 있어, 저 앞에 뭐 있어. 엄마, 씨. 야, 지금 나 햄 줍고 있잖아. 내 비석 깨짐. 한 번에 옮기기 없나, 이런 거? 스승님한테 크래커를 주고. 마이 헬창 스승님. 시가렛, 아, 담배. <laughs> 아니, 선생님. 헤드샷 하려면 진짜 쉽지 않겠다.
하! 아니야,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아파. 잠깐만, 잠깐만. 너 언제 왔냐, 뒤에서? 아! 아, 개바, 진짜. 아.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거기서 뒤에서 그렇게 나와. 빨리 쉐쉐샵 가서 쉐쉐샵 들고 오기에는 사실 총 없이 가기 좀 쉽지 않긴 해, 저기는. 아, 참, 그 참. 그 좀 어렵게 하네, 좀, 사람을. 내 총 그 업글까지 한 거라 다 챙겨야 된단 말이야. 새끼들아, 니들이 그렇게 막 대도 되는 총이 아니란 말이야. 신놈이 길 건너에서 쏴제끼네? 야, 니들끼리는 안 싸우냐? 야, 니들끼리는 안 싸우냐고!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한 번 더 죽으면은 원래 거 없어질 것 같아. 아, 진짜 진심. 진심. 잠깐만. 나 아스피린 있잖아. 와! 야! 와, 씨. 이거 피 맞아? 이거 피 맞아? 빨리 빨리 아스피린. 목말라 죽을 것 같은데? 물 없어? 야, 너 물 없냐? 시체. 아, 좀 많이 앞으로 가야 되네. 사탕이지, 너, 씨.
나 진짜. 이씨. 아니, 진짜 진심 잠깐만. 설마 진짜 진심 없어지는 건 아니지? 내 첫 번째 총. 제발. <gasps> 아니야, 아니야, 이거 확인해야 돼, 이거 확인해야 돼. 안 싸울 거거든. 두 번째 건 찾았어, 일단. 첫 번째 거 진짜 없어졌나? 진짜, 진짜. 아, 아, 씨. 아, 근데 첫 번째 거 진짜 없어진 것 같아. 아, 근데 약간 어쩔 수 없다 싶다가도. 아, 근데 좋아요. 아니, 안 좋아요. 씨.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아무튼 오케이.